Good luck, have fun. Not enough minerals.
We require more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여기는 도니 버밀리언, 버리디아 프라임 궤도에서 전해드립니다. 한때 아름다웠던 휴양 행성이 지금 끔찍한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 계획은 일꾼들을 동원해 제논 수정을 채취하고 환경 안정화 장치를 복구하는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과연 계획대로 될까요?
We require more minerals.
방금 진동은 뭘까요? 무려 4,000도에 달하는 죽음의 용암입니다. 몇 분에 한 번씩 차오르는 이 용암은 실로 경이롭다 아니할 수 없습니다. 버리디아의 대재앙까지 이제 4분 남았습니다. 사령관들은 지금 이 방송을 못 듣겠지만 압박감은 분명히 느끼고 있을 겁니다. 지금 용암이 차오르고 있다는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저지대에 있는 병력들이 모두 무사히 대피했기를 바랍니다.
Not enough minerals. You need more minerals.
In my day, we mined 8 minerals at a time. Mine more minerals.
You can't buy stuff on credit in this game.
용암이 빠지면서 땅속에 있던 일부 수정이 드러났습니다. 운이 좋으면 일꾼들이 신속하게 수정을 안정화 장치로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수정을 안정화 장치에 가져오면서 시간을 좀 더 벌었습니다. 하지만 그냥 시간만으로 이 행성의 상처를 치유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You need more minerals.
In my day, we mined 8 minerals at a time. Our allies are We
다시 한번 나는
Being attacked.
require more minerals.
프로토스 형제들과 싸워야 한다.
We need more monies.
Minerals. Our allies are in combat.
Your allies being attacked.
저희 쪽 지진학자 대리의 보고에 따르면 지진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용암이 분출될 수도 있다는 말이군요. 지금 당장이라도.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검을 들어라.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이 접수됐습니다. 6번 용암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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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Okay, back. Did you miss me?
내 칼날이 다시 한번 준비되었다.
용암이 다시 한번 물러났습니다. 용암이 할퀴고 간 자리에는 잔해와 수정이 남아있습니다.
최전방 배치 중.
Your allies under attack.
Help!
난 구원의 길을 찾노라. 아주 좋아. 알 찾아. 시기 지혜의 빛이 되리라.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Pull my finger, Artosis.
알 찾아. 적군이 몰려온다. 준비하라.
강력한 지진 활동이 버리디아 프라임 지표면을 뒤흔들고 있군요. 곧 용암 분출이 뒤따를 것 같습니다.
시작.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일어나고 있군요. 저지대에 있는 병력의 대피 작업이 시급할 것 같습니다.
난 구원의 길을 찾노라. 분노의 시기.
사령관의 병력이 용암 위를 비행하는 것 같습니다. 용암 불길이 치솟는 상황에서 너무 무모한 행동 같은데요. <clears throat> 저 친구들 용암 분출에 대해 알고 있는 거 맞지?
난 구원의 길을 찾노라. 알 찾.
지금 용암이 물러나면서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려는 노력이 다시 분주히 시작되고 있습니다.
넬라.
적 병력이 곧 사령관들의 일꾼을 공격할 것 같다고요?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채널 고정.
이 정도 이제 완전하다.
Wait a minute.
Oh, I gotta go to the bathroom.
Okay, on the count of...
Too late, start it.
내 소명을 다하리라.
여전히 상황이 안 좋은 가운데 일꾼들이 25% 안정도를 달성했다고 합니다. 정말 예상하지 못한 활약이군요.
Our allies are in combat.
혼돈의 시기에 지혜의 빛이 되리라. 넬라, 적이 우리 기지를 위협하고 있다. 네 힘을 보여줘라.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나의 구원의 길을 찾노라. 수작 목루. 혼돈의 시기 지혜의 빛이 되리라.
또 지진이군요. 용암 분출이 곧 뒤따를 겁니다. 믿으셔도 좋습니다. 저 도니 버밀리언은 여러분께 언제나 정확한 정보만을 전달해드리니까요. 용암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지대를 주목해 주십시오. 거기서 일이 벌어집니다.
Attacked.
Oh no! Where?
용암 활동으로 흥분한 용암 도룡뇽이 도심 지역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가능하면 좀 더 가까이서 잡은 화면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두려움을 조각
시청자 여러분, 용암 분출이 끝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채널을 고정해 주십시오. 더 흥미진진한 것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적들을 압도할 수 있는 힘이다. 알지.
Wait a minute. Stay back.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내 손에
Leave them alone!
기지가 위험하다. 모든 힘을 동원해 지켜야 한다. 수작
안정화 장치의 안정도가 절반에 도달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축하하기엔 이릅니다.
아둔 토르다스.
지진 활동이 또 증가합니다. 용암 분출이 임박했습니다. 마침내 큰 게 하나 또 오는 걸까요?
방어를 준비하라. 적들이 진격한다.
용암이 다시 한번 차오릅니다. 협찬 광고 잠깐 보시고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의식이 눈을 떴다.
화병맹이 다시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보통 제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리진 않지만 화가 단단히 난 것 같군요. 비록 용암용은 사라졌지만 용암용이 이 도시에 얼마나 소중한 존재였는지 우린 잊지 않을 것입니다. 저는 용암이 수정을 이리저리 옮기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만 대리 말로는 비과학적 생각이라는군요. 아하, 대리의 말은 듣지 마십시오.
Your allies being attacked. Oh no! Where?
난 구원의 길을 찾노라. 방법을 찾아라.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난 구원. 날 찾아라.
Your allies under attack. Help! You're engaging the opponent.
방법을 혼돈의 시간에 지혜의 빛을 망설이더라. 충정을 받 유물의 힘 하나가 활성화되었다.
도다스.
지금 감지된 지진이 의미하는 건 하나입니다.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시작되려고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용암이 다시 한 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저지대가 뜨거운 암석과 불길로 뒤덮이는 모습을 같이 한번 보시죠.
적들이 몰려온다. 전투를 준비하라.
나는 죽지 않는다.
이제 용암이 완전히 다 빠진 것 같습니다. 과연 사령관들의 일꾼이 잃어버린 시간을 만회할 수 있을까요?
하늘에서 불을 장독하겠다.
충성을
안정화 장치가 완전히 충전될 때까지 이제 25% 남았습니다. 하지만 과연 시간이 충분할까요?
나는 죽지 않는다.
용암 분출이 또 임박했다고? 아, 난 못 믿겠어. 솔직히 말해, 테리. 괜히 관심 끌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입니다. 바로 행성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수작 목록.
Not enough minerals.
용암 분출이 일단은 멎은 것 같군요. 하지만 불타는 물결이 다시 찾아오는 대로 바로 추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시 태어난다. 난 죽지 않는다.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려 한다. 늦지 않게 대비하라.
최전방 배치 중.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Leave them alone! Our allies are in combat.
나약한 정신이여. 어둠이 넘쳐흐른다.
후계자 다시 날아오른다. 대규모 한 개시.
지금도 적이 우리 기지에 다가오고 있다.
자치령의 동맹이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하지만 이 승리가 어리디아의 천연 자원을 무차별적으로 파헤칠 가치가 있는 일이었을까요?